전 포천에 살아요. 근데 지스타가 부산에서 열잖아. 벡스코 벡스코. 아니 차 타고 8시간 달렸습니다. 피곤해 죽는 줄 알았어요. 딱 갔더니 더 피곤해. 사람 봐 이거. 방구석에서 게임이 나라고! 왜 나와서 예인병들이야. 아무튼 뭐 고정 댓글로 지스타 간다 라고 하니까 또 그 뭐냐 실감형 낚시게임 캐스팅이라고 대표님이 댓글을 달더라고. 우리 부스 와주랭. 하트를 왜 붙여. 아무튼 낚시만 기억했어. 그래서 딱 같이 1 전시간 내가 촬영은 못했는데 가서 이제 말을 걸었지. 안녕하세요, 댓글 다셔가지고 왔어요 하니까 예인병 눈이 동그래지더니 누구세요? 라고 하는 거요. 꿈뻑꿈뻑 굴짝끌짝. 난 분명 댓글을 봤는데 어? 아니 내가 잘못 봤나 하고 다시 확인했는데 분명히 있어. 사치인가? 정말 낚시인가? 뭐지 시오빨? 라는 생각으로 차분하게 아 유튜브 지존조세인데 댓글 보고 찾았어요. 기억기억. 이러니까 답변이 아 그분. 그러니까 그게 누구예요? 게임 컨셉에 맞게 당했구나. 싸가지가 굉장히 없구나 얘네들. 그런데 다행히도 다음날 대표님이랑 연락이 돼서 서운한 것들 풀어주시더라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표님 직원 교육 좀 <clears throat> 아무튼 시연을 해봤는데 오 게임이 상당히 괜찮아. 이 손맛은 정말 좋았어. 다 좋은데 이제 중요한 건 기기거든. 기기 금액이 약 30만원대니까 낚시 좋아한다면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이 되더라고. 물고기 잡히면 오 덜렁덜렁 지려마. 그리고 싸돌아 제끼면서 뭐 코스프레 오지게 보고 여러 게임도 하고 의자가 척추를 안 잡아줘서 상당히 별로고 데브는 오지도 않았는데 삼성이랑 콜라보 굿즈로 간접 참여를 하고 넥슨 게임 하려면 2시간 대기를 타야 하고 붕괴 피규어를 훔쳐갈까?
개좋아.
라는 생각도 해보고 원신 코스프레 퀄리티 지리고 호요버스는 감히 진짜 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고 굉장히 신나는 그런 지스타가 됐지. 그리고 별이되어라2도 왔거든. 요게 재밌는데 재미없으면서 옛날 생각도 나고 향수도 나는데 뭔가 또 그 향이 괜찮은데 별로고 뭐 되게 애매한 그런 게임이었다. 정식 출시 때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니케도 왔거든. 나 깜짝 놀랐잖아. 1시간 기다려서 예인병 그 부스 돌면서 도장 4개를 찍어가지고 상품 뭐 줄까 엄청 기대했는데 키링 꼴랑 하나 시오빨. 시프트업은 뭔가 그냥 재수없어. 다른 곳들은 뭔가 막 티셔츠도 주고 뭐 먹을 거니 뭐니 엄청 주거든. 그 무슨 쇼핑백에 막 뭐 담아주는데 이 큰 쇼핑백 안에 아무것도 안 줘. 그냥 공갈빵 마냥 속이 없어. 돈도 잘 버는 게임사가 참 다른 게임 굿즈들 줄 서서 받으러 가야 되는데 어? 주는 거에 비해 시간이 너무 아까웠다. 아무튼 요런 분위기 속에 진행되던 지스타, 아무래도 많은 게임이 왔던 만큼 기억에 남는 게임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딱 두 게임이 기억에 남아요. 넷마블의 나 혼자 레벨업이랑 네오위즈의 P의거짓. 물론 호요버스 젤레스 존 제로가 가장 기대되는데 뭐 감히 줄을 못 서겠더라고. 나온 랩은 넷마블이 정말 이를 갈지 않았나. 스피디하고 타격감이 오 패턴 피하는 맛도 있고 너무 괜찮았어요. 무엇보다 P의 거짓은 정식 출시하면 무조건 사야 된다 라는 생각입니다. 또 제가 그 트레저헌터 소속인데 유일하게 네오위즈가 초청을 해줬더라고. 그래서 무슨 방구석 같은 곳에서 2시간 플레이가 가능했거든. 때리면 쭈쭈 쭈쩡 받는 사람 쭈쭈로 이 지존주세가 이 스테이지 보스를 클리어했다. 박수!
네오위즈 관계자 피셜로 아무도 못 깼는데 오직 나만 간지나게 클리어를 했다. 에? 그래서 지금부터 짧게 리뷰할 겁니다. P의거짓, 좀 더 알아듣기 쉽게 그 뭐냐 피의 구라 요거 리뷰 좀 해볼까 합니다. 피의 구라라고 하니까 되게 없어 보이네. 자, 리뷰하기 전 꼴랑 1시간 40분? 뭐 그렇게밖에 안 했다는 점 조금 이해해주면서 들어주길 바래요. 그냥 디테일하게보다 느낌만 좀 말할게. 응? 자, 피가 뭐야? 피노키오지, 피노키오. 그러니까 코 삐죽 나오고 뭐 그런 게 아니라 형처럼 잘생긴 애가 나와. 얘가 이제 제페토 영감을 찾아야 하는 그런 스토리를 그린다. 아빠 찾는 게임. 우리가 알던 그 동화를 각색해서 단호하고 의두침침한 느낌으로 만들었다 해. 스토리에 맞게 좋은 그래픽과 분위기에 맞는 맵 디자인으로 적당한 공포감과 무거운 분위기를 연출해 놓았어. 이게 또 맵 돌아다니는 맛이 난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되는데 난이도 선택은 없어요. 뭐 개발자 인터뷰로도 없다고 해. 장르가 소울라이크라서 엄청 긴장했지. 근데 막상 해보면 이게 좀 쉽다라고 느껴졌어요. 분위기에 압도당하고 장르가 장르인지라 긴장도 했지만 막상 플레이하면 쉬워요. 여러분들이 아는 다크소울, 엘든링 그런 게임들이랑 비교해보면 참 쉽다고 느껴질 겁니다. 앞에 잡몹이 딱 보여. 그럼 내가 손에 땀을 쥐면 툭툭 때리면 아니 좀 쉬운데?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 공격이 우선시되는 게임이야. 물론 퍼펙트 가드라는 시스템 때문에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면 받는 이득은 있지. 그렇지만 적을 맞추면 애들이 경직되기 때문에 잡몹의 패턴까지 익힐 필요는 없다. 소울라이크의 대중성을 챙긴 느낌이 커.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들 봐봐. 잡몹도 막 그냥 보스 잡는 거 마냥 왔다리 갔다리 예병 다 따라하잖아. 근데 이 게임은 아니다. 그래서 잡몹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없었어. 물론 세네 마리 정도 뭉치는 구간, 그런 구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때는 살짝 깐쭈럴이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렵다라는 느낌은 없었다. 즉 소울라이크임에도 때리는 맛이 존재한다. 우리 게임 보스만 어려우니까 너무 긴장 발명하지 마라. 그런 메시지가 좀 보이더라고. 아쉬운 건 역시나 있었지. 잡몹들이 맵을 활용해서 숨어있는 뭐 그런 몹 배치가 있긴 한데 위협적이지 않았고 맵에 대한 기믹은 없었어. 2, 3 스테이지라서 아마 그런 거겠지 당연히. 일단 좀 게임의 분위기를 알아야 하니까, 그치? 그리고 잡몹에 대한 배치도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어서 잡몹 하나하나에 큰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 이거 봐봐, 그냥 뛰어가서 다 잡아버리잖아. 다음으로 중간 보스도 한 3마리 나왔거든. 얘들을 잡아야 세이브 포인트랑 쇼컷이 열리는데 얘네도 딱히 뭐 그렇게 막 엄청 그시기 하질 않아. 한 번만에 잡을 수도 있고 try 해봤자 한 두세 번 정도? 패턴이 다 보인다고. 문제는 그거지. 메인 보스, 어? 이 스테이지를 장식할 놈 광인 스토커. 얘가 세상 짜증나거든. 아, 근데 첫 번째 보스여서 그런지 엇박자 패턴까지는 없어. 그냥 정박자 패턴이거든. 그리고 딱 봐도 만만해 보이잖아. 인간형 대검 보스. 어이? 형이 약 30분 정도? 그 정도에서 간신히 잡았는데 이게 잡으면서 느낀 게 뭔지 알아? 역시나 초보자와 고인물들이 잡는 방법은 명확하게 다를 것 같다. 뒷잡이니 뭐니 그게 아니라 이 게임은 좀 스타일리시해. 블러드본을 참고하고 염병 떨었다는데 분위기만 그렇지 사실상 세키로에 가까워. 보스들의 배치도 이번 보스는 이렇게 깨야 돼, 다음에도 나오니 기억해라 라면서 유저들을 교육시키는 그런 느낌을 주지. 게다가 적 패턴만 잘 알면 피하면서 강력한 콤보를 넣을 수 있어. 툭툭 두 대 때리고 튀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앞에 보스를 마주보고 스킬하고 신체 개조를 통해 연속 공격으로 때릴 수가 있다고. 이게 연속으로 때리다 보면 또 그로기 찬스가 나오고 그로기면 또 때려야지. 이렇게 hit and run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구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정식 출시하고 난 뒤에 아마 고인물들이 이런 썸네일로 유튜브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형은 뽀록으로 간지나게 했지만 이 신체 개조와 스킬을 활용해서 좀 더 간지나게 두드려 팰 수 있지 않을까. 가능하긴 하거든. 쏘면 또 꼴의 보스라고 피하기도 하지만 뭐 몇 대 때리고 쓰고 하다 보면 콤보도 나름 있지 않을까. 예상이 아니라 가능하긴 해요. 가능한데 이제 내가 못하니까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하는 그런 느낌이 알았지? 아무튼 결론은 스타일리시한 콤보 액션이 가능하다. 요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 사실 뭐 콤보고 나발이고 보스의 패턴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치? 아무튼 이렇게 스트리머 최초, 아까도 말했지만 스트리머 최초로 형이 딱 깨고 3스테이지까지 갔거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스탯을 좀 못 찍었잖아. 알지? 그 뭐 공격력이니 체력이니 스태미너니 스탯 오지게 찍는 거, 응? 그걸 좀 못 찍고 가서 잡몹들의 공격력이 매우 싸가지가 없긴 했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쉽다. 잡몹은 역시나 쉽더라고. 그렇게 막 잡몹들 잡고 3스테이지 보스를 만나서 형이 버려진 파수꾼 이름부터 굉장히 얜 왜 누구한테 버려져가지고 나랑 싸우냐고. 왜? 아니 대체 누가 버린 게 이걸. 아으씨, 얘랑 싸우는데 아마 여기가 뉴비 절단기 구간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 스테이지 메인 보스는 정박자라고 했잖아. 얘는 또 그 그지 같은 엇박자라고. 아니 알잖아 니네 그 어이? 봐봐 형을 봐봐. 지금 너네를 때릴 거야. 때린다. 진짜 때린다. 굴러 빨리. 때릴 거야. 이번에 진짜야. 아니 진짜라고. 살짝 안 때려볼까? 응 때릴 거야. 이런 그지 같은 윽박자 메인 보스가 3스테이지 보스다. 형은 물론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지만 시간 관계상 맛보는 정도만 했다. 요 정도가 있었는데 다시 생각을 해보면 소울라이크의 대중화를 이끌겠다, 이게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 물약의 최대 소지 개수가 4개도 5개도 될 수야 있겠지만 일단 3개였거든. 물약을 다 쓰고 0개 상태에서 저걸 때리다 보면 물약 게이지가 충전이 돼. 그래서 하나가 딱 차! 그럼 세상 행복해 진짜. 그런 기회도 많이 주기 때문에 난이도에 많이 신경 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계속 말하지만 정식 출시가 아니라서 스테이지 또 높아지면 더럽게 어려워지고 그렇게 뻔하지만 초반 진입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출시되면 무조건 사서 해봐야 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얘네가 인터뷰로 순수 게임의 재미에만 생각했다고 하니 나중에 뭐 BM으로 열받고 그런 K게임이 K게임 했네 전혀 없을 거라 봅니다. 조금밖에 못 즐겼지만 23년이 굉장히 기다려지고 기대가 된다. 마지막으로 이제 할짜기들을 만난 썰 살짝 풀게. 이 형이 또 우리 할짜기들한테 나눠줄 간식을 준비해가지고 딱 갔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 정말 단 한 명도 다가오지 않더라고. 그래서 간식을 준비했는데 뭐 이건 줘야 할 거 아니오. 커뮤니티에 글을 싸질렀지. 오후 12시 반까지 와라 등등 뭐 그렇게 써봤는데 댓글이 안 달려 막.
애들 안 오는구나. 마침 토요일 오후 12시 반이 딱 울랑말랑해. 12시 20분쯤에 갔는데 뭔가 이 사람이 없더라고. 야, 할짝이들 한 명도 안 왔구나. 예병할 것들. 일단 뭐 기다려봤지. 그러더니 저기서 누가 다가와. 쭈뼛쭈뼛. 혹시 힝이야 힝? 아, 겁나 뻘쭘하게 시리. 응? 다가와서 아는 척 해주더라고. 그러더니 뭔가 어벤져스 마냥 여기서 저기서 거기서 막 다가와. 여기도 힝 저기도 힝 예병을 떨더라고. 아, 그리고 찍은 게 이 사진이다. 역시 형이 제일 잘생겼어. 아, 할짝이들 못생겨가지고 형이 너무 빛났잖아. 아, 진짜 뭐 개인 사진도 엄청 찍고 그랬지. 할짝이들 죄다 기본 카메라라서 더럽게 못생기게 나오네 예병. 아무튼 뭐 별거 없는 놈이지만 이렇게 많이들 와줘서 너무 고맙더라고. 근데 좀 적당히 좀 오지 연병씨. 다음에는 간식을 한 100개 준비해야 되나 이거. 아이. 아무튼 이번 지스타는 굉장히 볼거리도 많았고 의미가 있었어. 매년 딱 한 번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가서 보고 즐겼으면 해요. 8시간 운전은 좀 그렇긴 해. 응? 오케이, 튀튀. 뭐 할짝이도 돼. 힝. 니은 니은.